영 시 영 분부터 영 시 이십 분까지. 영상 시작 배경음악과 함께 영상 제목 등장. 내레이션. 대한민국 오천 년 역사를 자랑하는 이 땅에도 시대마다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절세미인들이 존재했습니다. 지금부터 한국이 생긴 이래로 회자되는 역대 최고의 미녀 십 인을 만나보시죠. 일. 신사임당 천오백사 년부터 천오백오십일 년까지 영 시 이십 분부터 영 시 사십 분까지 지성과 미모를 겸비한 조선 최고의 여성. 율곡 이의 어머니로도 유명하며 현재 오만 원권 지폐의 모델. 자연을 닮은 단아한 아름다움, 조선의 현모양처를 상징하는 신사임당. 이. 황진이 천오백육 년 물음표부터 물음표까지 영 시 사십 분부터 한 시까지 조선 최고의 기생이자 시인. 당대 남성들이 그녀의 한마디에 울고 웃었다. 지성과 요염함의 경계를 넘나든 매혹적인 예술가 황진이. 삼. 장희빈 물음표부터 천칠백일 년까지 한 시부터 한 시 이십 분까지 조선 숙종의 후궁. 정치적 야심과 함께 미모로 왕의 사랑을 독차지. 사랑과 욕망의 소용돌이 속 치명적 매력의 화신. 사. 명성황후 천팔백오십일 년에서 천팔백구십오 년까지 한 시 이십 분부터 한 시 사십 분까지 조선의 마지막 왕비. 카리스마와 우아함으로 외교와 정치를 이끌었던 미모의 여걸. 황후의 품격, 그 기품 속에 담긴 조선의 마지막 미. 오. 김지미 천구백사십 년부터 한 시 사십 분부터 두 시까지 천구백오십, 육십 년대 한국 영화계를 대표한 전설적인 여배우. 그 시절 스크린을 지배한 한국 영화계의 여왕. 육. 최지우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두 시부터 두 시 이십 분까지 겨울연가로 한류 붐의 중심이 되었던 청순 미녀. 순수한 눈빛 하나로 아시아를 울린 한류의 요정. 칠. 김태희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두 시 이십 분부터 두 시 사십 분까지 서울대 미녀라는 수식어를 달고 다니며 얼굴 천재로 불린 대표 배우. 완벽한 이목구비의 정석 김태희. 팔. 한가인 천구백팔십이 년 이후 두 시 사십 분부터 세 시까지 기품 있는 외모와 단아한 이미지로 국민적인 사랑을 받은 여배우. 우아함과 고혹미의 균형 한가인. 구. 김연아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세 시부터 세 시 이십 분까지 피겨 여왕이자 세계가 인정한 스포츠 스타. 빙판 위에서 피어난 아름다움 김연아. 십. 수지 천구백구십사 년 이후 세 시 이십 분부터 세 시 사십 분까지 국민 첫사랑이라 불리며 데뷔 초부터 압도적 미모로 대중을 사로잡은 스타. 한 시대의 감성을 대변한 청춘의 아이콘 수지. 세 시 사십 분부터 네 시 삼십 분까지. 내레이션. 아름다움은 시대마다 다르지만 사람들의 마음에 남는 그 인상은 변하지 않습니다. 오늘 소개한 십 위는 그저 외모만으로가 아니라 자신만의 이야기를 가진 미인들입니다. 로고와 함께 채널 구독 and 좋아요 안내.